이 이야기를 싱글인 제가 하는 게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만약에 결혼을 하고 유부남이 된 상태에서 이렇게 말을 하면은 얼마나 자기 위로처럼 들리겠어요. 친구들이랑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친구들 중에는 결혼을 하는 애들도 있고 안 하는 애들도 있는데, 여러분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나요? 유부남들이 잘 풀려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뭔가 하는 업이 있고 직업적인 뭐 성과가 있고 성취가 있을 텐데, 보면은 친구들 중에 결혼하고 잘 풀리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생각한 내용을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젊은 남자들이 욕망하는 것이 뭐냐라고 하면은 모두는 아니겠지만 무지하게 많은 남자들이 그런 생각을 합니다. 사회적 성공입니다. 그래서 사회적 성공을 왜 해야 되느냐? 사실은 되게 심플해요. 좋은 차 타고 좋은 집에 살면서 돈 많이 벌어서 많은 여자들을 경험하고 싶다. 많은 여자들과 사귀고 싶다. 그중 뭐 예쁜 여자들, 매력적인 여자들과 만나고 싶다라는 욕망이 젊은 남자들에게 있거든요. 나만 있다고 말하면 싫어요. 나만 여미새 같으니까. 아무튼 저는 대다수의 많은 남자들이 그런 욕망이 있다고 생각해요. 사회적으로 성공해서 돈을 많이 벌어서 뭐 좋은 직업을 가져서 뭘 하느냐, 여자를 만나고 싶다는 거죠. 근데 이게 생각해보면은 그 분야마다 성공한 남자들은 유부남인 경우가 많아요. 뭐 어디 활동하는 사람들도 그렇고 기업가들도 그렇고 대부분 다 유부남이에요. 싱글인 경우가 잘 없어요. 그리고 난 이게 되게 재밌다고 생각했는데, 사회적으로 이렇게 성공한 사람들, 남자들을 보면은요, 결혼을 빨리 해요. 빨리 하고 자녀도 빨리 낳아요. 모두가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근데 막 한 스물넷 막 이럴 때 이미 결혼해서 애기 다 낳았어요. 되게 아이러니하다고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많은 여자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나에게 제공해 줄 수 있는 도구인 사회적 성공은 아이러니하게도 한 여자에게 귀속이 될 때 그것을 이룰 수 있는 가능성이 월등히 올라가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 문제는 뭐냐면요, 실제로 젊은 남자들이 여자라는 존재 때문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낭비를 해요. 그러니까 목표가 그쪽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고, 이십 대 남자들이 작동하는 방식을 생각하면은 필연적으로 저는 그렇다고 생각해요. 다 저의 생각이지만, 그러니까 잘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여자 꽁무니 따라다니면서 시간 쓰고 돈 쓰고 뭐 그러다 또 빠그라지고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실제로 내가 나 자신을 키워야 하고 단련시켜야 하는 시간인데, 여자를 향해서 간다고 말은 하지만은 당장 눈앞에 있는 여자들을 외면할 수 없기 때문에 너무 많은 시간 허비를, 에너지 허비를 한다는 거죠. 근데 그때가 언제냐면은 가장 똘똘할 때예요. 이십 대 남자들은 생물학적으로 따져봤을 때 번식에 대한 에너지도 가장 높지만은 실제로 근력, 체력, 그리고 어떤 두뇌 회전 모든 면에서 제 나이나 이런 사람들보다 훨씬 빠릿빠릿하다고요. 그러면 그 자신의 목표를 향해서 무언가를 매진하고 노력하는 것도 그 나이 때 할 수 있으면 굉장히 더 좋은 성취들을 많이 해낼 수 있겠죠. 근데 그 똘똘한 머리와 펄펄 끓는 그 체력을 어디 쓰냐면은 <laughs> 여자들 따라다니는데 쓴다고요. 그래서 보통 방황이 많이 길어지는 것 같다. 가장 총명하고 빠릿빠릿한 시기의 남자들은 딱 그만큼 성적 욕구도 강렬해서 도무지 자신의 성장에만 몰두할 수가 없다. 에너지가 줄줄 샌다. 유부남은 이것으로부터 자유로운 거죠. 근데 이게 남녀를 막론하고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혼인의 장점으로 꼽는 겁니다. 귀속을 통해서 무한한 가능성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 그러니까 나를 결혼이라는 관계 안에 잠금으로써 나에게 주어지는 방해 요소들, 무한한 가능성으로부터 완벽하게 차단되는 그 자유를 얻게 되는 것이죠. 결혼을 통해서. 내적 평화를 이루는 거에는 많은 요소가 있습니다. 자, 그 중에 언제든 그 누구와든 새로운 인연을 맺을 수 있을 거라는 가능성이 말소되는 것은 굉장히 큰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이, 요까지는 남녀 막론하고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결혼이 우리에게 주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은 그 왜 좋은가? 이제 헷갈리지 않아도 된다. 만약에라는 지옥의 발을 담그지 않아도 된다. 혹시나 어쩌면 만약에라는 것들 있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남자에게는 워낙 그 번식 욕구가 강하기 때문에 여성이라는 존재가 너무 크다는 거지. 그러니까 젊은 남자들에게는 여성은 목표이기도 하면서 걸림돌이기도 해요. 자신의 성장을 저해하는. 근데 이 수많은 가능성들, 그것들이 실제로 나에게 뭐 얼마나 큰 가치를 돌려줄지도 모르면서도 계속 갈망하는 그 자유가 있다는 거죠. 근데 그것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 다만 이것이 디엔에이적 특성상 가능한 많은 번식을 목표로 하는 남자의 본능이 가능한 가장 우수한 한 명을 원하는 여자의 본능보다 정돈된 삶과 정신을 추구함에 있어서 훨씬 더 큰 도움을 받는다는 거죠. 결혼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말이죠. 막연한 가능성의 창문을 열어두면 방 안으로 끝없이 먼지와 소음이 밀려 들어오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굉장히 아이러니하죠. 또 다른 하나는 책임감이다. 요거 앞에 말한 것만큼이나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책임감이라고 생각해요. 책임감. 수컷의 욕망 중 가능한 많은 번식도 있지만은 자신의 울타리가 정해지면은 그것을 외부로부터 지키려는 욕구도 있다. 자기 몸 하나 외에는 어떤 것도 책임지지 않아도 되는 사람과 지켜야 할 대상이 명백한 사람 중 누구의 의지가 더 강할까요? 삶과의 전투에 있어서 누구의 전투력이 더 강할까요? 뭐 생각의 차이는 있겠지만 저는 명백히 후자라고 생각하거든요. 무언가 지켜야 할 대상이 있을 때 사람은 집중할 수 있고 강한 의지를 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공해서 자리 잡고 예쁜 여자들 많이 만나야지라는 욕망은 아이러니하게도 한 여자와 가정에 귀속될 때 실현 가능성이 월등히 높아집니다. 하나의 이제 쿠셔너를 깔자면은 당신이 특출난 재주와 외모를 가지지 않은 평범한 남자라면은 아무래도 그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세상에는 많은 아이러니가 있습니다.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이런 삶을 살아도 되고 저런 삶을 살아도 되지만은 제가 생각할 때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회적 성공을 꿈꾸고 있다면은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이야기를 싱글인 제가 하는 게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만약에 결혼을 하고 유부남이 된 상태에서 이렇게 말을 하면은 얼마나 자기 위로처럼 들리겠어요. 여러분, 유부남이 돼야 막연한 가능성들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에너지를 집중해서 사회적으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유부남이 되세요 라고 <laughs> 말하는 건 결혼을 하고 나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으면은 그게 너무 자화자찬 같고 합리화 같고 동시에 자기 위로처럼 들릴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장가를 가기 전에 불이 나게 이런 얘기를 해봤습니다. <laughs>